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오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본인의 일주와 다섯 가지 색 중 열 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신지 답글을 달아드리고요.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력 생일을 적어주셔야 되고요. 음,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시월 오일 월요일 운세, 목에 해당하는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 먼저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목 을목일주에 해당하시고요. 이분들은 진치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자존심도 세시고 고집도 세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월요일 운세입니다. 긴 연휴를 끝내고 이제 다시 음, 월요일은 내가 여러 가지 나한테 조언을 구하거나 상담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종류의 어떤 일들, 일에 있어서도 나에게 뭔가 여러 가지를 물어볼 수 있는 그런 날이기도 하고요. 조금 피곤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혹은 내가 그런, 어, 질문을 하고 조언을 구해야 되는 날이기도 한 것 같고요. 그래서 어렵거나, 어, 문제가 조금 까다로워 보이면 내 선에서 해결하려고 하는 것보단 전문가에게 먼저 물어보고 해결하는 게 좋은 날이고요. 그리고 나도 기꺼이 전문가로서 다른 사람들의 어떤 질문에 대답을 해줘야 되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어, 쉬었다가 뭐 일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조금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조금 더 충성을 다하게 되는 그런 날인 것 같고요. 어, 그래서 모든 면으로 조금 더 충성도가 있고 열심히 하게 되는 그런 월요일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내가 또 처리해야 되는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 날이기도 하고 내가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여러 일들이 또 벌어지면서 그거를 또 처리해야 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매우 바쁘고 이것저것 내가 다 뭐 돌보지 못했던 부분들이 또, 또 돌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실 것 같아요. 어쨌든 좀 분주한 하루 보내시겠죠? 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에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시고 사치도 좀 있으시고 밝고 긍정적이시고 말도 잘하시고 똑똑하시고 음, 창의적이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빨간색, 주황색에 속하는 분들의 시월 오일 화요, 어, 시월 오일 월요일 운세입니다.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은, 음, 아, 이것저것 이렇게 이, 처리해야 되는 일도 많고 해결하셔야 되는 일들도 많고 뭐 자금적인 부분도 조금 이렇게 자금이나 성과나 뭐 성취나 이런 결론들이 조금 delay가 될 수도 있어서, 그리고 얘기했던 것들이 일적으로 조금 앞뒤가 맞지 않아서 다시 조율해야 된다거나 상대방이 조금 나를 속였거나 아니면 뭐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처리해야 되는 일이 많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다시 뭔가 서류가 제대로 처리가 안 돼서 조금 다시 해야 되는 상황. 그래서 그러다 보니 조금 자금이나 어떤 성과나 내가 해야 되는 일이 자꾸 이렇게 좀 기간적으로 조금 delay 될 수도 있는, 근데 시간적으로 delay, 그날 하루, 월요일 하루에서의 어떤 delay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월요일에 해결하려고 했는데 그 전에 추석 전에 처리가 잘못돼서 이제 뭐 화요일까지 밀리게 되고 뭐 이런 식의 어떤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요. 어쨌든 매우 바쁘고 분주하고 해결해야 될 일이 많은 날이고요. 그런, 그런 점에서 스트레스 안 받으시게끔, 어, 최대한 차근차근 그리고 또 꼼꼼하게 하나씩 따져나, 따져서 이게 delay가 되더라도 긴장이 되더라도 지연이 되더라도 그래도, 그래도 뭔가 어그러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모든 과정에서 조금 디테일하게, 어, 일들을 꼼꼼하게 처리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신 하루 보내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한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일주에 속하시고 이분들은 중재자 역할, 중용잘 취하시고 오형 성격이시고 우유부단하시고 오지랖도 있으시고 또 스케일도 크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시월 오일 월요일 운세입니다. 어, 이런저런 고민을 많이 했던 거에 있어서의 결과를 내는 날인데요. 그래서 뭐 정말 헤어지는 <laughs> 걸 수도 있고 연인과의 이 추석 연휴 동안 생각을 해봤는데 월요일 되면서 이제 헤어져야겠어 라고 하면서 헤어지는 뭐 그런 이별수가 보이는 것도 있기도 하고요. 뭐 여러분 이게 뭔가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 중 어떤 분은 그런 일을 겪을 수도 있는 거고, 혹은 일적인 부분에서 내가 이걸 거절해야겠다, 좀 보류하고 있었던 것들을 거절하게 되는 날일 수도 있고요. 혹은 뭐 너무 이렇게 월요일 내에 어떤 결정을 해야 되는 문제도 내가 너무 고민하거나 이것저것 따지고 신경이 쓰면 보통 안 하게 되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아니면 그거를 다른 날로 미룬다거나 아니면 가기로 했던 예약되어 있던 것을 안 하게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은 고민이 생겼을 때 그게 그 일을 하지 않게 되는 그런 걸로도 해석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나머지 것들은 전체적으로 순리대로 진행이 되는 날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서 결국 고민되거나 내가 계속 걱정했던 것들은 이제 안 하는 걸로, 이렇게 막 진짜 적극적으로 고민 안 하고 하는, 이렇게 할 것들은 그냥 한 번에 탁 몇, 몇 번 고민 안 하고 할 수 있지만 조금 찜찜한데 걱정되는데 하는 것들은 안 하게 되는 날이고, 그 외에는 그냥 순리대로 해야 되는 일들은 다 흘러가는, 어떻게 보면 깔끔한 <laughs> 날인 거죠. 결론이 잘 나는 날인 것 같고요. 어쨌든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그런 것만 주의하시면 될 듯 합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가 있으시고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그리고 예민하고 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흰색, 은색 성향에 해당하시는 흰, 금, 금의 시월 오일 월요일 운세입니다. 음, 뭔가 바로 이렇게 집중을 해서 일에, 일 업무에 바로 복귀하시기가 조금 힘든 날이고요. 집중이 잘 안 되고 마음도 이렇게 좀 붕 떠 있고 연휴의 끝자, 연휴를 이렇게 보내고 와서 그런지 더 바로 몰두할 수 있다기보단 조금 더 이렇게 붕 떠 있는 느낌? 아직도 이렇게 후유증에 이렇게 시달리시는 느낌, 여독처럼 뭐 그런 거 느끼실 수 있는 날인 것 같고요. 집중을 크게 해야 되는 것들은 하기 쉽지 않지만 그래도 일들이 많았을 때 내가 해야 되는 것들, 내가 챙겨야 되는 부분들은 다 챙기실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뭐 딱 이렇게 집중도가 일을 계속 하다가 하던 때보다는 쉬다 왔으니까 좀 덜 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챙길 건 챙길 수 있다, 이런 날이고요. 그리고 웬만한 일들은 다 루틴하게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범위 내에서 항상 뭐 일상적으로 겪어왔던 그런 일들이 그냥 반복적으로 진행되는 그런 월요일을 보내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뭐 꽤나 괜찮은 날인 거죠. 집중은 안 돼도 내 몫은 다 챙길 수 있고 내 할 일은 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큰 변수가 일어나는 날은 아니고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 일주가 속하시고 이분들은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도 있으시고 심오하고 신중하고 매니아틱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엄청 신의가 있으시고 비판적이시기도 하고 똑똑하신 분들이 많고요. 이러한 검정 보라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시월 오일 월요일 운세입니다. 월요일은요, 뭐 조금, 조금 나른하고 나태해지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어, 전체적으로 내가 다 이겨낼 수 있고 내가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날이고요. 하지만 이제 뭐 스트레스 받는 일도 분명히 있고 내가 기분 나쁘거나 자존심을 좀 내려놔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뭐 미리 내가 자존심을 내려놓고 좀 저자세로, 저자세? 겸손하게 혹은 조금 뭐 이렇게 너무 이렇게 기대감을 버리고 뭔가를 했을 때 훨씬 더 내가 남들보다 뛰어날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러니까 내가 내 자세를 낮춘다면 누군가에 의해서, 그러니까 타인에 의해서, 타의에 의해서 내가 자세가 낮춰지는 건 기분이 나쁘지만 내가 먼저 그냥 낮추면 훨씬 더 스트레스가 덜해질 수 있는 그런 날? 네, 그런 것 같고요. 웬만하면 뭐 그럼에도 불, 그러니까 타이든 자이든 내가 자존심을 낮췄을 때, 아, 그걸로만 끝나는 날이 아니라 어쨌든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앞서 나가고 성과를 낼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그런 조금 오전에는 좀 버퍼링이 있으셔도 오후 되면은 다시 이제 페이스를 찾으셔서 이렇게 치고 나가실 수 있는 그런 날이고요. 일적으로든 뭐 공부를 하시던 다 좋습니다. 컨디션 관리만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심조심하게, 그러니까 뭐 좀 워밍업을 하시고 하루를 잘 보내시면 너무너무 갈수록 에너지가 생겨지는 그런 날이 되실 듯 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어, 연휴가 끝나고 나서 피곤하시겠지만 한 주 행운이 가득하신 한 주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